어우, 이게 왜 이렇게 짜? 짜긴 뭐가 짜? 짜요, 어머님. 물 아, 짜다니까. 물좀 먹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거안 좋은데. 엄마, 이거 어, 뭐예요? 감자인 고구마 호박. 고구마, 고구마 호박이 뭐야? 고구마 호박 몰라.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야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연기 엄마가 텁밭에서 고구마 호박. 호박 고구마요. 그래, 호구 고구마, 고구마요. 호박고구마+ 호박고구마+ 호박고구마 드릴래 미아리 밥 이래 밥상에서 하어 시겨오해르겠이 짜긴 못 갔자, 짜요, 어머니 음, 짜다니까. <laughs> 물좀 먹고 데우시지 그러셨어요. 짠거안 좋은데. <laughs> 엄마. 이거 뭐예요? 감자칼? 고구마 호박. 고구마 호박이 뭐예요? 고구마 호박 몰라. 호박만 나는 노란 고구마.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. 고구마요. 음, 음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 아니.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허벅. 호박 치죠. 고구마요. 그래. 호구. 아니. 호구마요? 호박, 고박, 고구마, 호박, 고구마. 고구마! 你呢？派出所，你